예. 또 참여하실 분 계세요?
오늘 질문이 이십삼 번이에요, 이십사 번이에요. 내 형제님한테 문자를 보내도 답글이 없네.
이십사 번.
아, 가만있어. 나는 이십삼 번을 했는데 오늘은 그냥 생략할게요. 나는 이십삼 번 지금 조금 준비는 했는데
예. 예.
지난주에 자매님이
너무 다 그게, 다 그게 그게 아닌가 싶으네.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우리가 어, 예전에 이제 종교 생활을 할 때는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게 좀 무식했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논리적으로 따지면 너무 말도 안 되는 것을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뭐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자유 얻었네. 네, 이러면 우리끼리는 다 나 자유 얻었네. 그럼 저쪽에서 그렇지. 음, 너 자유 얻었네. 우리 이제 우리끼리 막 서로 이렇게 인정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 내가 얘기하는 건 그게 아닌데 그러면 아, 하나님 잠깐 가만히 좀 계세요. 예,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었다니까요. 그리고 이제 막 눈 부릅뜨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도 알았어. 그러면 네가 믿었다고 하니까 아 내가 천국 보내주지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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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전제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 예전에 우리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믿음이 무엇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그 설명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를 어 이거를 아무 생각조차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그 말이 <clears throat> 뭐라고 그럴까 그냥 어, 이해를 하든 못하든 그러니까 내가 아는 그 믿음이 하나님이 말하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거를 뭐 이게 뭐라고 할까? 어, 통통 온 기독교가 다 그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뭐 가면 어디에서 누가 믿음에 대해서 야 믿음이 이런 거야 이런 얘기 한 번도 누가 얘기해 본 적 있어요? 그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을 믿으면 그 믿음, 내가 아들을 보고 믿으면 그 믿음을 우리는 적용했었어요, 옛날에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부활 그러면 부활도 우리는 그 부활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예전에 이거 생각할 여지가 없었어요. 우리가 이해하는 부활은 뭐예요? 송장이 살아나. 아니, 우리가 예전에 종교 생활할 때 이해하는 부활은 뭐였어요? 어, 무덤 속에 있던 자가 아, 다시 그 송장이 살아나는 걸로 이해를 했잖아요.
공동모에 있는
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육신을 벗고 속사람이 주님이 그 장사된 이후에 그 영이 되었다고 하는 그 개념을 우리는 이제 그런 건 관심도 없었죠. 사실 누가 가르친 적도 없고.
그래, 그래서 장기를 기부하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laughs> 부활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어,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들어와서 저기 얼마 전에 그 화장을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하는 목사님들이
상담은 안 된다.
있었어.
많이 있었어요.
응.
어. 그러면 부활해가지고 다 죄가 되면 어떻게 부활하냐 그 얘기잖아요. 그래서 썩는 거는 부활하실 수 있는 하나님, 부활시킬 수 있는 하나님인데 태우면 하나님은 그걸 못해. 아, 이런 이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빨리 태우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성경을 제대로 배우고 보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부활은 뭐예요?
영예고.
좋아.
다시 일어나는 그 부활 얘기하는 거야. 그 다시 일어나는 부활은 뭐냐? 죄에서 어? 의로 어, 진리로 회복되는 그 속사람이 부활됐다 이런 개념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믿음은 뭐냐면 그 로마서 사 장에서 보면 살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어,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요. 내가 죽어서 이제 무덤 속에 묻히고 나면 어, 마지막 나팔대 소리가 나면 그 무덤 속에서 그 송장이 일어난다 지금 이렇게 돼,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사도신경에 딱 못 박아가지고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오며 이렇게 딱 못 박아놓고 나서 이제는 누구도 이거를 부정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아, 송장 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왔어요? 죄인의 모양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사람, 이 육신은 죄를 상징하는, 다 몸을 상징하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려면 이 영혼이 여기서 빠져나와야 되는데, 그걸 이, 그 몸의 구속에 대한 그 부분에 대한 이해가 없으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송장이 부활한다. 송장이 다시 살리신다. 지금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했었던 건데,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아브라함이 믿은 것처럼 살려주는 하나님이심을 믿는데, 살려주시는 것은 속사람을 살려주신다. 그 얘기를 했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안다고 해도 그러면 나나 또 성경에 이제 그 이렇게 그 제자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우리가 신앙의 또 표본이 예수님이고 첫째는 또 제자들이잖아요. 그러면 좀 더 이렇게 내가 누군가한테 어, 부활에 대해서 자신 있게 얘기하고 설명하고 그러려고 하면 아, 제자들의 어떤 모습이 이 살리신 모습이다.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에서 오늘 이번 질문을 내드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아까 그 제자들이 어, 마가복음에서 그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장면이 있었고 또 그 우리가 그 제자들이 그 예수님께 오실 때는 각자 다른 방법으로 오죠. 그래서 안드레나 또 그 다른 그 두 제자는 어 요한이 제자였다가 요한복음 일 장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는 이 그 증언을 듣고서 어 예수님께 온 제자들이 있죠. 그 다음에 어, 그 나다나엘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전도를 받아서 왔고 어 그러면 예수님이 직접 그 이렇게 그 소개를 받았는데도 어 바닷가에서 어 갈릴리에서 그물을 치고 인, 어, 그물을 저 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부르셔가지고 나를 따라오면 어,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이렇게 각자 다른 방법으로 왔어요. 근데 그들이 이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계속해서 그들은 어, 가르침을 받죠. 그래서 환상도 보고 표적도 보고 어, 그 다음에 그 오병이어 사건도 보고 그 다음에 오병이어 사건 끝나고 나서 갈릴리 바닷가로 오는데 어, 어, 갈릴리 바다를 건너오다가 풍랑을 만나고 걸어오시는 예수님도 보고 어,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도 보고 이런 과정을 쭉 거쳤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칠 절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들어 제자들에게 묻죠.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랬는데 에, 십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뭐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제 이런 대답을 하는 때가 왔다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어, 구속의 무속, 우리가 구속, 그, 그 죄들의 사함 그러는데 이 부분, 이, 어, 요 부분에서 어, 베드로는 그 구속에 이른 것이 아닐까, 그리고 부활의 시작이 어, 된 것이 아닐까, 어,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이게 이제 저도 불분명하니까 어, 이렇게 이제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주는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고백을 하려고 하면 그렇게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뭐 이렇게 어, 어, 내가 그리스도야 이렇게 했다고 그래가지고 이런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베드로는 예수가 그렇게 보였다는 것을 전제로 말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서는 뭐라고 했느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내가 이를 마지막 날에 살리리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 부활의 시작과 끝을 지금 두 가지를 얘기한다고 보는 거예요. 아들이, 이, 그러니까 아들의 얼굴 그러면 어, 내가 누군가를 보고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인식하는 거는 사실은 그 사람 얼굴이라고 볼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어, 그분이 어떤 분인 거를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들의 얼굴을 본다 그러면 성경 속에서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누구이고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우리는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이 시대에서 예수님을 직접 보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우리 또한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서 말한 대로 아들 얼굴을 봐야 되는 거죠. 이거 못 보면 어떻게 돼요? 음. 우리도 여기서 말한 것처럼 아들의 얼굴을 못 보면 마지막 날의 부활을 못 받는다는 얘기, 얘기잖아요. 맞죠? 어, 그러면 그래서 이, 이 베드로가 이렇게 그 고백하는 것을 보면서 아, 여기가 어, 이게 에, 그 부활의 에, 시작이고 이 사람이 어, 그 살리심을 받은 사람, 살리심을 받은 일이 이미 이 사람에게 시작되었겠구나, 어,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어, 그러면 우리가 그 성령이 임하시지 않고는 또 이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어, 그러면 이 일이 일어나는 건 성령의 예, 계시가 있어야 이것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런데 그 성령의 계시를 통해서 그래서 사도 바울이 또 이 그 사도행전에서 보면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날 때 그가 어, 햇빛보다 더 밝은 빛, 그리고 다른 곳에서 뭐냐면 정오의 빛보다 더 밝은 빛 그랬어요. 그러면 그것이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씀하시는 그 참빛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참빛은 항상 어, 전도자들의 증언의 말씀을 통해서 어, 비추는 빛인데 이 빛을 받고서는 이 사울, 이 사울이 거꾸로졌다 그랬어요.
어, 지금 죽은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네 발로 다시 일어서라 그랬을 때는 그가 이제 어, 그 빛을 덧입은 어, 사람으로 다시 살아난 부활한 사람을 말하는 것 아닐까, 저는 이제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 바울도 그 빛을 보고 난 다음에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삼 년 동안 그 있었다, 이런 기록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와서 이제 사역을 시작했는데 이런 것을 볼 때 그러면 그가 거기서 가서 그 자기가 받은 그 말씀이 처음에도 보면 뭐라고 돼 있느냐? 그 정의의 빛보다 더 밝은 빛을 보고 일어났을 때 그가 소경이 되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소경이 되었다는 건 뭐야? 자기가 받은 계시가 무엇인지 이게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를 못하고 있었다. 저는 이렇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이, 이 아나니아가 그 말씀을 그 해석해주는 어, 그 이 안수를 통해서 예, 그, 그 눈에 비늘이 벗겨지고, 그러니까 그 말씀, 자기가 올 때 받았던 그 계시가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그가 비로소 이제 그 부활의 에, 그 살리시는 일들이 점점 더, 어, 이렇게 그, 이, 이 확실하게 일어나는 그것을 성경으로 말하지 않는가. 그래서 우리 또한, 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런, 생- 이런 그, 과정이 있었어요. 이제 대전에서 말씀을 이렇게 배울 때 한 육 개월쯤 됐을 때 어느 날 딱, 아, 그렇지. 이게 성경이 문자로 보면 안 되는구나 하고 깨달은 때가 있어요. 어, 확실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걸, 에, 그, 가르치는 그 목사님하고 이제 그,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상대를 안 해주더라고. 그, 그, 뭐, 안 돼, 저기, 그래서, 아, 성경을, 근데 그분이 그렇게 가르친 분이 있었어요. 그 부분이. 성경을 문자로 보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그걸 배우고 듣는데 그게 확실하게 나한테 오고, 문자로 보면 안 되는구나 하고 깨달은 것이 육 개월 이후고, 그리고 나서, 어, 말씀이 그래도 간혹가다 이렇게 어떤 그 계시로 깨달아지는 때가, 어, 그 이후에 저런데 한 사 년, 삼 년 이렇게 지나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씩 오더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보면서, 아, 내가 성령의, 그때는 성령의 계시를 받는다는 생각을 못 했었어요. 아, 근데 이제 시간, 금기름 붓는 집에 가서 말씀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성령의 음성, 계시를 받는다는 게 이거였구나 하고, 이제 이런 부분을 깨달으면서, 아, 그런 일이 나한테 있고, 그리고 이- 이제 나영재님이 어떤 그 강론을 말씀, 그게 증언하는 말씀이잖아요. 어, 그래서 천사들의 나팔이 그 강론의 말씀이 그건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깨달아지고 내용이 어느 정도 조금씩 정리가 되는 것이 뭐냐면, 그게 혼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고, 장성하고 자라는 것이라고 이렇게 이제 좀 어, 이해가 됐고, 그것이 어, 우리가 부활의 여정이 아닌가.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어, 몸에 에, 구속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이 주 안에서 잠자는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죽었다, 죽는다고 하는데, 그 믿는 자는 뭐 죽는 게 이제 없- 적용이 안 되니까, 생명 가운데 있는 사람은 사망이 더 이상 적용이 안 되니까 뭐라고 표현했느냐? 잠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잠들고 난 이후에 이제 마지막 나팔이 불, 울릴, 불릴 때, 예, 그러면 무덤 속에 있는 자들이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 때가 오면 언제냐? 그때 어, 크고 좋은 좋은 부활, 생명의 부활에 어, 참여한다. 이렇게 이제 어, 이해가 됐습니다. 어, 이렇게 어, 표현하면 되는가? 어, 이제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오늘 나눈 말씀 중에서 혹시 또 또 뭐 질문하거나 어, 보탤 말씀 있을까요?
저기 내가 이제 형제님 하는 얘기도 듣고 또 이 이 타이틀 부르심이라든가 구속이라든가 구원이라고 이렇게 올린 그거를 이렇게 좀 보다 보니까 또 떠오르는 말씀이 어, 말씀이라고보다는 이제 내 안에서 경험한 어떠한 것으로 인해서 어, 생각이 되어지는 것이 부르심이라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전도자를 통해서 혹은 나 형제님을 통해서 어, 우리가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할 때에 어, 어떠한 감동이라는 것이 오지요.
예.
아까 형제님은 믿음이라는 말을 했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곧 어, 말씀이 어, 우리가 전해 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 그렇구나 하고 인정이 되고 그것이 같이 동의가 될 때는 그것이 믿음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어져요. 그리고 또한 부르심이라는 것도 우리가 그러한 믿음과 또 말씀을 들음으로써 오는 그 감동, 그것이 곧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을 좀 하고 싶고, 또한 구속이라고 하는 것도, 구속이라는 것은 곧 어, 여기 우리가 본문에서 보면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생명이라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인 건데 그것이 또한 곧 부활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명을 얻으면은 생명이 우리 안에 임재를 하면, 예수님의 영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임재를 하면, 우리 심령에 임재를 하면 일어나는 그것이 곧 부활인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정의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또 생각이 되어지고, 어, 그래서 그것이 곧 또한 구속인 것이지요.
생명이 우리 심령에 임재가 되면 그것이 부활되면서 그것이 곧 우리가 속량을 받는 구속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으로 또 이렇게 정리가 되어지고, 그래서 그러한 예수님의 영을 우리가 받은 뒤로는 우리의 옛사람의 사고라든가 방식이라든가 그런 것이 차츰차츰 또 어, 죽어지고, 그리고 이제 새 사람으로 이제 입어지는 그러한 과정을 거치게 되면 그것이 곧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일이고, 그것이 온전함에 이룰 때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또 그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떤 어, 사건을 아 이건 이제 그거는 이제 그 다음에 있는 그 언제 어떤 사건으로 통해 설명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것은 이제 생략하는 쪽으로 저기를 할 텐데, 어쨌든 부르심이라든가 구속, 구원이라는 것이 우리가 실제로 어, 주님을 영접하면서 겪는 그 과정에서 그렇게 내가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듯이 하는 것으로 정리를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예. 그래서 이번 강론 중에서 뭐 부활의 시작 그러니까는 저도 좀 처음에 들을 때, 아, 부활의 시작 그게 좀 새롭게 들리는 부분이 예, 였었어요, 이번에. 근데 그래서 아, 구속이 곧 어, 부활의 시작이었겠구나. 뭐 저는 이제 그런 내용으로 오늘 좀 명확하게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구속이 부활의 시작이겠구나. 이렇게 이제 저도 어, 어, 오늘 내용이 그랬고 어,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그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것이 그 부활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을 하는 것이고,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는 정관사가 붙는 것이다 하는 것을 또 우리가 참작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자, 그러면 어, 장로 형제님 오늘 좀 이게 우리 예, 저도 저희도 이렇게 그 뭐 구속이 어디까지냐 그래서 저 장로 형제님도 예, 이게 설명이 어렵다, 부활 설명 설명이 어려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많이 아는 줄 알았는데 좀 이렇게 적용을 해서 어디서 어디까지 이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좀 이게 손으로 이 금을 긋기가 조금 어려웠, 어렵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나눈 것 중에서 좀 정리 좀 이렇게 좀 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에, 사람의 그 구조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온전한 구원을 이룬 사람이라는 것은 먼저는 영이 거듭남, 그 다음에는 혼의 구원을 이루는 과정, 예, 최후로는 이제 그 이 육의 장막을 벗고 신령체, 신령한 몸으로 영광 중에 나타나는 것, 이렇게 삼 단계를 의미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예.
예. 혼의 구원을 받고 몸까지 신령한 몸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그, 어, 그 신앙생활, 신령한 몸으로 나타난다 그러는 것은 입으로 증거하는 그, 이 말씀들이 진리에 입각해서 어, 한다. 혹시 이렇게 이해하면 되나요? 신령한 몸으로 나타난다는 건
글쎄, 지금 형제가 말하는 말을 내가 잘 못 알아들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아니, 우리가 이제 육신의 몸은 죽고, 그러니까 혼의 구원을 이미 이루었으면 이제 우리 육신의 몸은 죽는 거잖아요.
영, 영의 몸, 영의 몸으로 나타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음부 낙원에서 어, 자다가 그 부활 때 이제 참여해서 영광 중에 주님과 함께 나타나는 거죠.
영으로, 영으로 신령한 몸이 나타난다.
저만 못 알아들은 것 같아요. 자,
그 부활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는 것은 어, 여기에 보면은 이십삼 번에 일 번에 보면 그 부활은 무슨 말인가, 다른 부활도 있는가 하는 질문이 있잖아요. 근데 그 부활의, 어, 그 부활이라는 거는 아까 얘기를 했듯이 주님으로, 어, 주님이 부활하신 그것을 그 부활이라고 할 것 같으면 우리는 거기에 참예를 하는 것이, 어, 우리의 그 부활인 것이고, 이제 그렇게 구분이 되는 것이고, 다른 부활도 있는가, 그거는 우리가 살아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육신으로 살아있을 때 그렇게 되는 것이고, 다른 부활이라는 것은 우리의 몸이 죽어서 부활 때에 어, 첫째 부활로 일어난다든가 하는 그 부활은 다른 부활이다 우리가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거는 그래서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있는 부활과 우리가 죽어서, 어, 부활 때에, 어, 신부로, 어, 되기 위해서 일어나는 부활, 그 부활은 또 다르지요.
거기서 다른, 음,
네, 그것은 다른 부활로 우리가 보면 되죠.
이-
이제 낙원에 이때 주님의 그리스도의 심판대에 부활
새로운 세계.
제가, 제가 다른 부활이라고 그때 그 얘기하는 건 뭐냐면, 종교 생활하면서 오해한 송장이 부활한다는 거, 그거를, 예,
어, 나는 그런 의미는 모르고, 어쨌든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교통하는 그 부활 안에서는 다른 부활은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하면 되지 않을까.
예. 아, 맞아요.
성경에는 성경에는 뭐 다른 부활 뭐 이런 말은 없고 표현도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이 있고 첫째 부활이라는 게 이제 제일 좋은 부활이에요.
어, 음.
그게 그 부활이고, 예, 예, 그 이제 그 천년이 찬 다음에 에, 심판의 부활로 일어나 가지고 어, 이름이 이제 생명체 회복이 된다고 하는 그런 부활도 있는 게 차서 순서적으로 어, 뒤에 뒤에 에, 에,
뛰어난 건.
음, 첫째 부활 후에.
성취될 그런 부활도 있다. 예, 그러니까 첫째라는 개념이 제일 좋다는 말도 있지만 순서상으로도 맨 앞에 그런 개념이 있어서 제일 좋은 부활이 아닌 부활도 있지만 순서상으로도 그것은 다음의 부활이다.
음,
첫째 부활, 다음의 부활이다. 그런 것이 있다. 그건 믿는 이들에 해당하는 말이고 심판의 부활이라는 건 불신자들에게 해당하는 말이니까.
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이제 보면 그 부활 그러면 이제 그 부활이 아닌 부활도 있다고 저는 이렇게 이제 들린 거예요. 근데 그 부활이 그 다른 그 다른 부활도 있는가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종교 생활하면서 오해했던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몸이 다시 부활하는 것을 말했구나. 우리 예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으니까 그래서 그랬던 거이고.
그거는 귀신의 부활.
예,
이 육의 몸의 부활이라는 것은 이 생에서 나의 자여손이 태어나는 것이 그게 육적인 몸의 부활인 거예요.
예,
그런데 기독교계는 뭐, 뭐, 저 우리 유영재 표현대로 송장 흙무덤에서 이렇게 막 벌떡벌떡 일어나는 그런 이상한 부활을 생각하고 있었던 거냐. 잘못된 가르침 받은 거지, 그건.
예. 오해한 부활은 그건 부활이고, 어, 또 표상적인 부활은 우리가 이제 뭐, 어, 자손을 낳아가지고 내 다음 일을 낳다, 우리는 이렇게 이제 배운, 배웠던 거죠. 자, 그래서,
저기 빌립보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을 한글 번역은 좀 명확하게 하지 않았는데, 이게 바울 형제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도 내가 참여하고 예수의 부활에 나도 참여하길 바란다 그럴 때 거기에 관사를 붙여서 그 부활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그 부활이라는 관사에 대한 해석을 그 미트미스리 형제님은 탁월한, 뛰어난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일반적인 부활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부활이라고, 예수님의 부활을 그 부활이라고 그러는데 그 부활은 탁월한 뛰어난 부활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부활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근데 그 말이 아주 잘 설명을 한 거라고 난 생각해요.
네.
믿는 이들이라도 계시록 이십 장에 보면 그 천년이 차기까지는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고 돼 있어요. 그럼 그 천년이 찬 후에는 살아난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천년이 시작될 때 첫째 부활로, 제일 좋은 부활로, 그 부활로 함께 참여해서 일어나는 부활이 참여를 해야지, 찬 천년이 찬 다음에서 부활되는 그 부활에 참여하는 건 믿는 이들로서는 그건 뭐라고 지향할 바가 아니다라는 걸 설명, 성경이 말하는 거죠.
네.
백성만 되는 부활.
부활, 부활도 차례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는 부활과 에, 영원 세계의 영원한 백성이 되는 부활은 다르다라는 말이죠.
네.
자, 어찌됐든 이렇게 나누다가 보니까, 아, 그리고 그 부활이, 어, 그 부활에 대한 오늘 얘기도 좀 더 나눴고, 음, 그래요. 이게 자꾸 이렇게 해봐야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참, 그, 지금 부활에 대해서, 어, 몇 주를 하고 있는데, 계속 요한복음 보면 계속 나오죠? 자, 요한복음 마칠 때는 그 부활에 대해서 눈 감고 그냥 설명할 수 있는, 네, 우리 지체들이 되기를 어, 좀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